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죠. 나랑 코드가 잘 맞는 사람이 좋아. 비슷한 스타일의 사람을 만나야 편하지. 맞습니다. 비슷한 사람과 있을 때는 편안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고 내가 싫어하는 걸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니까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그렇게 편한 관계인데 어느 순간 또 지루해집니다. 처음엔 이 사람 나랑 정말 잘 맞는다 싶었는데 시간이 흐르면 왜 똑같은 얘기만 하지? 하며 마음이 멀어지죠. 이것이 바로 동일함의 한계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질 들뢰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동일함이 아니라 차이에서 시작된다. 조금 낯선 말이지만 곱씹을수록 묘한 설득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 진짜로 성장하는 순간은 그 사람이 나와 다를 때입니다. 나랑 똑같은 사람은 내 생각을 확장시켜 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와 다른 사람은 나를 흔들고 자극하고 새롭게 만들어주죠. 들뢰즈는 이런 관계를 대기라고 불렀습니다. 나는 네가 되고 너는 나를 통해 변하는 관계. 즉 서로를 복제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변화시키는 관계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회사에서 나랑 의견이 자주 부딪히는 동료가 있다고 해봅시다. 처음엔 답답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맞지? 하지만 그 사람 덕분에 내가 다른 관점을 배우고 내 사고의 틀을 확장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성향의 사람끼리는 처음엔 편하지만 서로에게 새로운 자극을 계속해서 주지 못하면 마음이 쉽게 식어버리죠. 반대로 완전히 다른 사람을 만나면 처음엔 부딪히지만 그 차이 속에서 내가 몰랐던 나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들뢰즈가 말한 차이의 힘입니다. 차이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우리의 세계를 넓혀주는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를 편안함으로만 평가합니다. 불편한 사람은 나랑 안 맞아. 하지만 들뢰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편함은 나를 변화시키는 신호다. 관계 속의 불편함은 나의 세계가 확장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 불편함이 없다면 나는 여전히 내 생각의 울타리 안에 갇혀 있는 거니까요. 들뢰즈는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차이는 단순한 대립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낳는 힘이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통찰입니다. 우리는 다름을 종종 갈등으로만 봅니다. 하지만 다름이 갈등이 아니라 창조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예술을 생각해 보세요. 음악은 서로 다른 음이 만나 화음을 만들고 그림은 대비되는 색이 만나 생동감을 만들어냅니다. 인간관계도 똑같습니다. 다른 생각, 다른 감정, 다른 배경이 만날 때 그 사이에서 새로운 나와 새로운 세계가 탄생합니다.
들뢰즈는 관계를 리좀으로 비유했습니다. 리좀은 나무의 뿌리처럼 위아래로 뻗지 않고 옆으로 자유롭게 퍼져나가는 수평적 네트워크입니다. 즉, 관계는 누가 중심이고 누가 위인지의 문제가 아니라 어디로든 연결되고 확장되는 흐름이라는 것이죠. 좋은 관계는 나를 묶지 않습니다. 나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합니다. 그것은 서로를 바꾸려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덕분에 변화하는 관계입니다. 돌이켜보면 진짜로 나를 성장시킨 관계들은 항상 조금은 낯설고 불편하고 어렵지 않았나요? 그 친구가 내 의견에 반발해서 당황했던 기억, 그 연인이 내 상식을 흔들어 놓았던 순간, 그 상사가 다른 관점을 강하게 제시했던 그때. 그 모든 순간이 사실은 나를 확장시키던 차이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시선으로 관계를 바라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왜 이렇게 나랑 달라? 가 아니라 이 사람 덕분에 내가 어떤 새로운 세계와 만날 수 있을까? 라고요. 들뢰즈의 말처럼 진정한 관계는 동일함이 아니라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면 안정은 생기지만 서로 다른 사람끼리 만나면 생명력이 생깁니다. 우리 인생을 바꾸는 건 나와 닮은 사람이 아니라 나를 낯설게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지금 누군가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다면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그 차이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 속에는 어쩌면 내가 아직 만나지 못한 새로운 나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